가셔서 그럼 어떤 일들을 하셨어요?
일단 워홀 때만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 여러 가지 일을 했죠. <laughs> 일단 첫 번째 갔을 때는 이제 일을 배워야 되니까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하는 것처럼 이제 식당에서 일을 했죠. 식당에서 주로 홀 일을 하면서 이제 접대, 응대.
인턴 공고 게시판에도 내용이 나와 있었어요?
어, 네, 나와 있었어요. 살면서 식당에서 일을 안 해봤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싶었고, 의외로, 의외가 아니, 아닐 수도 있겠는데 재밌었어요.
음,
저는 식당에서 일할 때는 되게 재밌었던 게 많은 사람들 만날 수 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한류가 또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 한국 사람들에 대한 평판이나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좋, 지금도 뭐, 뭐 좋지만 그때는, 그때도 굉장히 좋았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좋지만, 음.
어, 제가 하는 역할이 많은 사람들을 사귀고 또 제 전화번호도 주고 다시 재방문을 유도를 하고, 네, 왓츠앱으로 쓰고, 어, 예, 개인 왓츠앱 쓰고 예약도 테이블 땡토이, 땡토이 아직도 기억나네요.
개인 번호 주시고 개인 왓츠앱 하시고 뭐 이러신 거예요? 어,
그런 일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취업했을 때는 어, 사무실에서 셋업하고 마케팅하고 이것저것 필요한 백업 업무를 지원하는 역할을 했었죠. 축약을 하면 처음에는 식당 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퍼를 받아가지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사무실에서 또 네, 같은 회사에서요.
같은 회사에서.
재무팀장님이 한 두 달 차인가 세 달 차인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뭐 급여도 맞춰주고 할 테니까.
그 급여는 그럼 어떠셨어요? 홀에 일하실 때랑 사무실로 가실 때랑.
아, 아, 뭐 급여는 한 이백만 원 돈 좀 덜 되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 주 하루 쉬셨죠?
이백만 원 좀 안 되는. 주 일 회 쉬고, 주 일 회 쉬고, 예, 주 일 회 쉬고 그 정도?
홀이든 오피스든 다.
홍콩 워홀법에 따르면 육 개월에 한 번씩 회사를 옮겨야 되는데 그 회사가, 회사가 여러 개여가지고 그런 게 필요 없었고, 그리고 일 년에 있, 있었기 때문에 또 연차가 칠 일 정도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근무 시간은 한 열 시간, 열, 열 시간 정도? 열 시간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완전 바쁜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요. 대신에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대표님이 되게 generous 하신 분이셔가지고 되게 혜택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홍콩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집값이에요, 여러분.
음.
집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침사추이에서 있었던 당시에 한때 제가 잠깐 혼자 산, 산 적이 있었는데, 물론 그때도 이제 회사가 지원을 해줘가지고 혼자 산 적이 있었는데 아주 잠깐 오, 육천 홍콩 달러니까 한 팔, 구십만 원.
아주 잠깐.
진짜 화장실을 똥쌀 대변을 볼 때 이렇게 변기에 똑바로 앉지를 못해요. 그게 너무 이렇게 벽에 붙어 있어가지고 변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나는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대고 앉아서 화장실을 갔어요. 그러니까 너무 조그매가지고. 그리고 그것도 불법 개조한 것처럼 이렇게 복도가 이렇게 쫙 있고 방음도 하나도 안 되고, 어, 햇빛도 진짜 막 정말 빠삐용처럼, 어?
아,
감옥처럼 이렇게 살짝. 그래도 그나마 거기는 햇빛이 조금이라도 들긴 들었지. 뭐 이 층 침대 이렇게 있고 한 다섯 여섯 명이 큰 방에서 지, 지내는, 예, 기숙사 같은 분위기였.
보통 기숙사가, 보통 기숙사가.
그러니까 군대, 그 신식 군대 정도? 그래서 저는 괜찮았어요. 뭐 군대도 갔다 왔고 하다 보니까, 예, 이게 진짜 큰 saving이었죠.
음.
그리고 식당에서 일을 하니까 한, 한두 끼를 식당에서 또 해결을 하고.
그럼 크게 쓰시는 돈 없이 월급을 거의 다 saving을 하셨겠네요.
그렇죠. 그게 진짜 컸어요. 제가 삼천만 원 그때 모았거든요. 그때는 몰랐죠. 이렇게 삼천만 원 다시 모으기가 어려울 줄 전혀 몰랐어요. 예. 결과적으로 기숙사 가고 숙식하면은 워홀 가서도 생각보다 돈 많이 모은다. 숙식이 안 된다 그럼 최소 삼, 사천은 더 받아야 돼요. 한 끼 먹으면 칠, 팔천 원 나가니까. 뭐 세탁비 같은 것도 나가고, 저희는 이제 사, 대표님이 굉장히 generous 하셔가지고 또 세탁비도 <laughs> 공짜였는데 어, 굉장히 지금도 감사하고 있죠. 세탁비가 여러분, 홍콩은 이 세탁이 되게 편해요. 뭐냐면 어, 집이 너무 좁아서 세탁 놓을 데가 없어.
집에 가면 세탁기가 없어요. 대신에 편의점처럼 골목마다 세탁소가 있어요.
어, 이상한데 뭔가 좋은 냄새 나는 데가 있어.
그럼 세탁소예요.
어, 거기 세탁소야. 가면은 세탁을 이렇게 키로로 이렇게 맡겨요. 이제 봉투 같은 데 가져가.
갖다 주면 키로로 물빨래를 해주세요.
그렇게 또 접어줘. 홍콩은 빨래가 여러분 안 말라요. 말리는 게 되게 중요한데 안 말리면 또 냄새가 또 그렇게 나. 너무 습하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별로 안 비싸요. 이렇게 한, 한 움큼 가져가면 한 삼, 사천 원?
안 비싸요.
근데 그것도 쌓이고 쌓이면 또 만만치 않죠. 전기세 이런 것들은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경험상 그렇게 비싸진 않, 않지만 그렇다고 싸지도 않았어.
맞아요. 음.
그러니까 한 삼, 사만 원 또 나오고. 예.
휴대폰비도 그 정도 나올 테고.
휴대폰비도 그 정도 나오고 하다 보면은 또 차 타고 포트면은 결국은 이게 모아오, 모아올 수 있느냐 없느냐는 내 생각에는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또 다르고, 가령 예를 들어서 뭐 클러빙 좋아해 그러면 한국이랑 똑같아요.
이게
일단 나갈 때 거의 이십만 원씩 들고 나가야죠. 또 천홍달 그냥 써요.
천 원달 이상 쓰죠.
한 네 시 되면 천홍달이 없어져 있어. 그러니까 유흥비를 얼마 쓰느냐 또 이거에 따라 또 다르, 다르. 유흥은 제가 나중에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 저는 처음부터 아예 오피스로 들어갔고 앤디님처럼 홀 이런 경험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지만 종종 이제 지원 삼아서 가서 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회사 업무 파악을 위해서도 좀 현장에 가서 일을 하고 중국어를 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일을 주로 했어요. 뭐 중국에서 물건을 사온다거나 때문에 네, 그렇죠.
구매 과장님이셨잖아요.
구매 물류팀 팀장이었죠. 저 한국어를 많이 써, 많이 썼죠.
한국어를 훨씬 많이 썼죠. 예.
왜냐면 회사 내부 사람들이 다 한국인들이었다 보니까 거의 다 저희 회장님만 이제 홍콩 분이셔서 또 회장님이랑 의사소통은 저는 보통어로 했어요.
한국어를 많이 썼죠.
이제 회장님이 홍콩 분이긴 하셨지만 보통어를 잘하시는 분이셔서 회장님이나 회계사 분들이랑은 다 보통어나 영어 조금씩 섞어서 얘기를 했고 그 외에 다른 이제 경영 관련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한국 분이셔서 한국어로 일을 한, 그러니까 워킹홀리데이를 오는 이제 친구들 중에서도 대부분이 이제 저희 회사 분들은 홀에 가셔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주방에 이제 요리 전공하신 분들, 그 외에 아주 소수의 분들은 한국 이제 학생분들 중에 마케팅직이나 이렇게 해서 저희 사무실에서 일하셨던 학생분들도 계세요.
아니면 주방이거나 주방에 계신 분들, 요리하시는 분들. 어, 이제 과장님 업무 말씀하셨으니까 이 워홀 그 후반기에 했던 일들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저는 이제 다 했습니다. 애나님 오시기 전에는 뭐, 예, 그렇죠.
제가 하던 일까지 하셨죠.
일단 구매나 뭐 마케팅이나 뭐 물류, 뭐 기획, 인사.
물류, 인사.
그래서 직원분들은 한 오십, 오륙십 명은 뽑았을 거예요. 제가 뭐 사람인이니 뭐니.
제가 제 기억에도 앤디님한테 전달해드린 이력서만 해도 백 개가 넘기 때문에 면접도 한 백 번 이상 하셨.
그리고 아니 제가 지원자로서 본 거보다 면접자로서, 면접관으로서 본 게 더 많을 거예요.
또 본 거보다 관으로서.
지금도 아직도.
맞아요.
네. 그때 한 백, 백 개 봤나?
그때 워낙 많이 보셨어요. 다들 회사가 작으면 특징상 한국에서 중소기업 다니신 분들은 알겠지만, 스타트업 다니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달면은 그 업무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구매 과장을 달면 구매 업무를 하는 거고, 인사부장을 달면 인사 일하는 거고, 고깔이 막 많아 막 이렇게.
음. 아니 그리고 고깔이 많잖아. 고깔이 <laughs> 여러 개 쓰면 그냥 다 써야 돼 그냥. 어 이거 뭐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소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것저것 다 잘하셔야 되잖아요.
다 멀티태스킹, <laughs> 멀티.
이거 하다가 막 저도 갑자기 그 싸이싸이 아재, 그러니까 설거지 아줌마가 빵꾸가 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있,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그럼 또 가가지고 설거지 막 해야 돼요.
맞아요. 설거지해요.
그러니까 아무튼 되게 바쁜데, 그리고 이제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취재나 이런 것들이 옵니다.
재, 재밌죠.
혹은 뭐 신메뉴가 출시가 됐다 그러면은 또 아 촬영도 많이 했어.
아유, 팀장님 촬영도 많이 하셨네요.
뭐 맥도날드 가가지고 저는 몰랐는데 제가 한 번은 이제 맥도날드 그 프로모션 그런 하는데 그 애플데일리에서 하는 이제 출연을 하게 된 거예요.
<laughs> 미디어 관련해가지고. 홍콩 맥도날드.
같이 갔던 아줌마가 알고 봤더니 엄청 유명한 풍수 전문가였잖아요.
그러니까요. 홍콩에서 유명인이셨는데
예. 아니 근데 저는 몰랐으니까. 네, 알- 그래서 나는 그냥 가가지고 아 그냥 우리
너무 있는 그대로 하신 거예요.
저- 아 왜냐하면 전 악플 달려도 싸요. 근데 내 생각에 아니 그 말 잘해줘야 되는데 그 난 몰랐던 거야. 이게 한국 거라고?
비주얼이 약간
비주얼이 전혀 한국 게 아니니까 난 당황한 거야. 그 출시하는 메뉴인지도 몰랐어. 되게 실수했지. 그때 막 잘 말했으면 내가 좀 더 지속적으로 나왔을 때 그때 이제 탁 잘렸어.
지속적으로 나왔을 수도 있었을 텐데. 쟨 안 되겠다. 쟤는.
<laughs> 그런 프로모션 피알 업무죠. 말하자면 피알 업무 같은 것들도 하고.
그러니까 한국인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피알 업무들, 미디어 대상으로 해서.
예, 그때 네네 미디어 대상으로 이런 일들이 이제 주 업무였죠. 했던 것 같아요.
법률적인 것도 하셨어요.
네.
법률 재무 이런 것도 하시고.
아, 맞아. 뭐, 뭐 재무도 하고 법률도 하고 뭐 포스기 포스기 이제 투, 총합 총합해가지고 뭐 영업 이거 실적 같은 거 뭐 비교 분석하고 예, 그런 것들 하고 아니면 신 신제품이나 신 물론 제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전문가의 힘을 빌렸지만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옆에서 또 도와드리고 나중에는 이제 저희 회사가 조금 커져가지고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지원해드리는 경영 지원팀처럼 이렇게 지원해드리는 업무를 주로 했었죠.
그건 이제 영업 일이죠. 영업 기획 일도 하시고. 프로모션. 그건 이제 주방.
전문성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했던 일을 좀 요약해서 보자면은 홍콩 내에 존재하는, 그러니까 한국색을 가진 한국 식당 그리고 한국 요식업을 운영하는 회사에서 한국인으로서 해야 하는 뭐 마케팅적인 업무들도 앞에서도 하고, 또 뒤에서는 한국인 직원분들이 편안하게 일을 하실 수 있게 지원을 하는 일을 하거나 이런 중간 포지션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뭐 광고도 만들고 그 주어진 그 예산 안에서 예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뭐 얼마나 회사가 뭐 그렇게 작으니까 그래도 저는 제 최소한 이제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이런 업무도 많이 했어요.
작으니까. 음. 작으니까. 음.
저희 이제 대표님께서 지역 내에서 유명하신 그 요리사셔서 코트라나 뭐 이런 에이티 센터 이런 공기업들과 이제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페스티벌 같은 데 참여해가지고 뭐 잡채, 떡볶이 이런 거 이제 가서 팔고 혹은 이제 뭐 시식회 같은 거 하고 이런 업무들도 굉장히 재미있게 또 일을 했었습니다.
음. 어. 음. 그럼 이제 일 얘기는 좀 여기까지 해보고, 그래서 그럼 홍콩에서 일을 하면 영어는 백 퍼센트 늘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안 늘어요. 안 늘어요.
<laughs> 영어, 그러니까 제 아니 본인은 영어
<laughs> 무슨 소리야? 안 늘어. 절대 안 늘어. 절대 안 늘어.